네, 이번 시간은 솔리드웍스 2017 신기능 그 16번째 3D Interconnect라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3D Interconnect 이 기능은 3D CAD 파일을 서로 연결하다 이런 뜻이겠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이러한 이종 CAD 파일을 변환 작업 없이 솔리드웍스로 바로 열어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종 CAD 파일 자체가 업데이트되어도 해당 파일만 있으면 솔리드웍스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며 기본적으로 이러한 파일 오픈 속도가 훨씬 빨라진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3D Interconnect 호환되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PTC 제품 Pro 2 현재 Creo 버전까지 호환이 되며 오토데스크 인벤터 제품이나 솔리드 엣지, 지멘스의 NXUG까지 direct로 솔리드웍스 환경에서 오픈할 수 있게 되었고요. 또한 솔리드웍스 프리미엄 고객이시라면 카티아 파일까지 direct로 호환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3D Interconnect 활용 방법은 제가 이번 신기능 내용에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약 3가지 정도의 설계 작업을 이종 CAD 호환 내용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는 솔리드웍스 assembly 환경에서 인벤터 파일을 direct로 오픈하여 작업하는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base part로 이종 CAD 파일을 오픈하여 추가적인 모델링 작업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종 CAD 파일의 피처 인식 실행, 그리고 업데이트 시의 형상 유지로 오류가 방지되는 이러한 내용을 솔리드웍스 2017 환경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솔리드웍스 2017 환경에서 이러한 내용들이 어떻게 새롭게 들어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리드웍스 2017 환경에서 제가 컨트롤 모듈이라는 이 assembly 파일을 솔리드웍스로 작업한 이 assembly 파일을 오픈해 놓은 상태인데요. 자, 이 환경에서 이종 CAD 파일이 어떻게 호환이 되며 작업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작업의 편의성을 위해서 제가 약간의 view 각도를 변경해 놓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view 각도를 변경을 해 놓도록 할 거고요. 추가적으로 디스플레이 매니저를 통해서 제가 작업하기 편하게 부품들을 숨겨놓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가 추가 진행할 내용은 제가 요 상단에 그 배터리 팩 부분을 이제 추가 작업을 하도록 할 건데요. 이 배터리 팩은 저희 회사에서 설계하는 게 아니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른 협업사에서 설계한 파일을 받아서 그대로 조립하는 내용으로 가정을 하도록 할 텐데, 안타깝게도 요 다른 협업사에서 솔리드웍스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인벤터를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럴 때 이 Inventor 파일을 솔리드웍스로 어떻게 가지고 와서 작업 진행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LIDWORKS 작업하는 것과 동일하게 부품 삽입을 통해서 해당 파일을 가지고 오시면 되겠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솔리드웍스에서 다양한 이종 CAD 파일이 direct로 오픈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여기서 Inventor assembly 파일을 선택해서 이 내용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Inventor 파일을 direct로 솔리드웍스에서 쉽고 간단하게 이렇게 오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혹시 이렇게 작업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속도적인 부분도 상당히 빨리 개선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지고 온 부분은 솔리드웍스랑 동일하게 여러 작업들을 수행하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투명도를 변경해서 direct로 SOLIDWORKS 파일과 동일하게 사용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좌측에 Feature Manager design tree를 보시게 되면은 이 내용도 솔리드웍스와 동일하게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이런 평면이라든지 datum 값들을 그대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해당 아이콘에 이렇게 화살표 기호가 아이콘이 붙은 내용으로 얘는 현재 이종 CAD 파일이다 라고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좀 더 쉽고 간단하게 작업되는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direct로 불러온 파일을 그냥 솔리드웍스 조립 환경으로 그대로 부품 간의 mate 조건을 진행해서 추가 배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이종 CAD 파일이 가지고 있던 평면과 솔리드웍스 평면을 이용해서 그대로 이렇게 조립하는 내용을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아랫부분도 조립 조건을 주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또한 앞쪽 이 커버도 제가 솔리드웍스의 다른 요소 선택하기 기능을 통해서 안쪽에 들어가 있는 면과 그 다음에 이 바깥쪽에 나 있는 면을 통해서 추가 조립 조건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배터리 팩, Inventor 파일의 배터리까지 쉽게 조립되는 부분을 확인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설계 부분이 마무리되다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배터리 팩의 스펙 변경 요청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Inventor 파일에서 수정을 해서 다시 이제 솔리드웍스로 재오픈을 해서 조립을 해야 되는 이런 반복 작업이 발생이 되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도 2017 신기능에서 많은 내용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해당 경로의 탐색기 로컬상의 파일을 열어서 그대로 확인을 한번 시켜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해당 내용이 현재 여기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데요. 수정본 파일이 이 폴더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팩 버전 2라고 하는 폴더 안에 현재 Inventor 파일에 변경된 사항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물론 Inventor도 그 조립품이 변경이 됐기 때문에 해당 파트 파일도 그대로 다 포함이 되어져 있겠죠. 자, 이러한 내용들을 간단하게 로컬상에서 파일을 복사해서 원래 있었던 해당 경로 조립했었던 그 파일의 경로에 붙여넣기, 그 다음에 원본 파일에 덮어 씌워서 붙여넣기를 진행해 주시게 되면은 솔리드웍스에서 즉각적인 반응이 일어납니다.
다시 솔리드웍스로 돌아와서 간단히 재생성만 해주시게 되면은 자, Feature Manager Design Tree 여기에 해당 내용은 이런 식으로 현재 업데이트가 됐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내용들은 솔리드웍스 상태에서 간단히 모델 업데이트라는 내용을 통해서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은 현재 Inventor 파일에서 변경된 사항이 솔리드웍스에서 즉각적으로 업데이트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보다는 아까 4개씩 2열 배치가 되어져 있었는데 지금은 좀 더 두꺼운 내용으로 3개씩 2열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로 업데이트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두께 값으로 인해서 솔리드웍스에 조립했던 조립 환경 또한 오류 없이 그대로 적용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솔리드웍스에서 타 CAD 파일, 이종 CAD 파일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솔리드웍스랑 동일한 작업을 진행하는 부분을 확인을 하셨고요. 추가적으로 이 아랫부분에 pulley 부분을 추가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은 제가 다른 CAD 파일을 베이스로 열어서 솔리드웍스의 모델링 추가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열기를 통해서 제가 해당 경로에 있는 파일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제가 PROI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I 파일의 이 부분. PROI 파일은 특징이 그 revision 내용에 따라서 뒤에 1, 2, 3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제가 그 첫 번째 해당 파일을 오픈을 해서 추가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한 내용을 가지고 솔리드웍스의 그 라이브러리 활용하는 내용을 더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가 추가적으로 그 라이브러리 활용되는 부분은 솔리드웍스 그 설계 라이브러리에 해당 폴더 위치를 추가해 놨어요. 그래서 솔리드웍스랑 동일하게 이런 라이브러리 feature를 제가 가지고 온 타 CAD 파일에 그대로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이 keyway라고 되어 있는 라이브 feature를 그대로 삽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참조 요소를 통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에 그대로 이 keyway 라이브러리 feature가 배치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curve slot이라는 이 라이브러리까지도 현재 이렇게 생긴 이 라이브러리 feature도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도 참조 요소를 통해서 정확한 위치에 배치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솔리드웍스에서 진행되는 모든 작업이 타 CAD 파일을 가지고 와서도 동일하게 작업 진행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 내용은 추가적으로 아까 작성했던 이 어셈블리 환경에 그대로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배열 정리를 조금 다시 해놓고요. 제가 그 작업한 요 파트 파일을 그대로 솔리드웍스 assembly 환경으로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해당 내용을 그대로 솔리드웍스 Smart Mate라는 기능을 통해서 배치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은 솔리드웍스 Smart Mate 기능을 통해서 보다 쉽고 간단하게 배치를 시킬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안타깝게도 현재 부품 간에 이렇게 간섭이 일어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해당 업체, 협업사 또는 내부에서 진행하는 다른 부서에 이런 내용들을 이제 추가 변경 요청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파일이 솔리드웍스 파일이 아니라 PROE 파일이에요. 그렇다 보니까는 이런 내용도 또 추가적인 여러 작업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도 설계 변경된 그 타 CAD 파일이 있으시다면은 그 내용 또한 다이렉트로 업데이트를 시켜줄 수가 있고요. 이 PROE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그 revision 단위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현재 뒤에 1, 2 이런 식으로 붙기 때문에 제가 수정 변경된 요 두 번째 revision 파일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원래 작업을 했었던 해당 경로에 그대로 붙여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랑 다르게 덮어 씌운 게 아니라 뒤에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해당 경로에 그냥 파일만 붙여 넣은 상태예요. 이러한 내용들이 이렇게 PROE 파일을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은 솔리드웍스 환경에서도 해당 내용이 그대로 이렇게 업데이트 기호가 변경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내용도 자연스럽게 모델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서 변경된 PROE 파일이 솔리드웍스에 그대로 적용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어셈블리에서도 그대로 업데이트 재생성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현재 간섭이 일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설계 변경을 통해서 PROE 파일의 설계 변경을 통해서 추가적인 작업 없이 간단하게 진행되는 사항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앞쪽에 추가적으로 제가 모터를 삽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이쪽에 모터를 삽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모터는 다른 협업사에서 설계한 파일이 아니라 제가 온라인에서 다운받은 그런 스펙 부품을 통해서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안타깝게도 이번에는 엣지 파일이에요. Solid Edge 파일이에요. 자, 그러한 부분도 솔리드웍스 상에서 다이렉트로 오픈 작업 진행이 가능하고요. 제가 해당 내용 또한 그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기를 통해서 제가 이번에는 Solid Edge 파일을 선택해서 해당 어셈블리 모델을 그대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작업했던 거랑 동일하게 뭐 Inventor 파일이든 PROE 파일이든 타 CAD 파일 또한 솔리드웍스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쉽고 빠르게 가지고 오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내용도 제가 추가적인 조립 조건을 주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이 내용을 조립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스마트 메이트 기능을 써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조립 조건을 진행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이 내용과 이 내용은 같은 중심을 갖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터를 다운받은, 온라인상으로 다운받은 내용을 조립 진행을 했는데요. 자, 근데 여기 안타깝게 다른 구멍은 다 적절하게 맞았는데 해당 하나의 구멍, 이 안쪽 구멍 하나가 현재 구멍 위치가 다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부분은 뭐 협업사라면은 변경을 해달라 요청을 할 수도 있고, 내부의 다른 부서에는 이렇게 안 맞는 부분에 대해서는 수정 변경 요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규격화된 내용을 다운받은 부분은 요청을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SolidWorks 상에서 direct 수정 또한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은 해당 어셈블리 파일을 제가 열어서 추가적인 작업 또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전에 해당 요 그 Solid Edge 파일을 일단 연결을 끊어서 원본이랑 더 이상 연동이 안 되게 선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원본 CAD 파일과 더 이상 링크 진행이 아니라 현재 SolidWorks 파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좌측 히스토리에 보게 되면은 해당 어셈블리 파일은 링크가 끊어진 상태로 확인이 되고 현재 SolidWorks assembly 파일로 확인이 되고요. 하위에 있는 이제 파트들이 현재 링크 걸려 있는 부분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의 어셈블리를 열어서 제가 이 구멍의 위치를 좀 더 알맞게끔 적절하게끔 수정 변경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내용도 연결 끊기를 통해서 SolidWorks 파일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해당 파트를 열어서 간단하게 해당 구멍에 요 해당 구멍에 피처 인식, 간단하게 피처 편집을 통해서 작업 진행해 주시게 되면은 해당 구멍에 구멍 가공 마법사로 SolidWorks history로 변경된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러한 내용은 그대로 어셈블리 환경으로 가서 해당 내용의 편집 수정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간단하게 해당 부분의 파트 편집 상태로 들어가서 그 부분이 가지고 있었던, 요 구멍이 가지고 있었던 그 스케치만, 점 위치만 원래 모델의 그 구멍과 맞춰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요소를 선택해서 제가 안에 있던 요 센터랑 그 다음에 현재 그 잘못 배치되어 있던 점의 포인트를 가지고 그대로 추가 구속 조건만 주게 되면은 해당 내용이 그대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지만은 솔리드웍스 환경 내에서도 이렇게 연결 링크를 분리하면서 추가적인 작업 없이 간단하게 변경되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솔리드웍스 파일이 아닌 타 CAD 파일, 이종 CAD 파일이 현재 솔리드웍스 환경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고 추가 작업이 진행되는지 확인하셨고요. 이러한 내용은 제가 2017 신기능을 봤을 때 가장 파워풀하고 혁신적인 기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감히 해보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솔리드웍스 2017 신기능 16번째 3D Interconnect에 대한 신기능 소개를 드렸고요. 신기능과 더불어 추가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웹스시스템 코리아에서 운영 중인 홈페이지 또는 유튜브, 페이스북으로 방문하여 많은 정보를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